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아, 아침 식사하고 공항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수에서 선수 마지막 식사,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뼈 선수랑 어, 저 이거 인생 인생 사건 한번 받겠습니다. <laughs> 뼈 이혜성 선수 Snatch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인스타 아이디 위에 띄워놓을 테니까 팔로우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나왔네. 네. 음. 아, 아, 인천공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이벌 장현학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우리 무슨 무슨 비행기야? 대한항공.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딱 스캔을 싹 저 셀프 체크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캐리어만 보내는 것 같아요. 예. 어, 국제 시합 나갈 때 예, 국룰이에요. 어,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예. 예, 지금 던킨 도너츠에서 예, 카드 뽑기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여운 거.
오케이. 내 거다. <laughs> 아, 지금 연예인 연예인들 출국한다고 지금 하투앤하투인가? 예, 여자 그룹인데 걸그룹인데 난리 났습니다. 예. 내 인기가 저 정도는 돼야 될 텐데. 예, 감사합니다. 우와. 라이즈 왔다, 라이즈. 라이즈예요, 라이즈 이번에는. 예. 예. 네, 일단 항저우로. 예. 이코노미 클래스. 벤츠 S 클래스.
입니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우와. 맛있게 먹을게요. 이게 좁아가지고 촬영을. 잘. 잘. 예, 이제 짐 찾고 어, 하는데 아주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이 김 선수가 저 이거 마데카 쿨링 시트 줘가지고 이거 좀 붙여볼게요. 예. 아, 아. 뭘 쉬어 한글은. 예. 와, 전용 창구가 있어가지고 좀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야, 지금 실을 데가 없어가지고 아, 이제 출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타벅스는 예, 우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비싸네. 어. 맛은 아, 대한민국이 더 낫다. 예.
드디어 예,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시아 Weightlifting 챔피언십 해가지고 Welcome to 장산. 네, 감사합니다. 이제 짐 풀고 들어가 볼게요. 장산 영픈 스포츠 리포스 호텔. 네, 감사합니다. 호텔.
어, 지금 머리야.
범죄자 아니에요. 예, 아이디 카드 수령 받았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인포메이션 센터 같아. 어. 누군지 맞춰보세요. 와, 너무 심하게 깎았다.
아, 깎은 게 아니라 오빠 이게 원본은 이렇게 줄여야 되는데 얘가 좀 길게 나온 거예요.
와, 이거 심하다.
아니 저 이거 아니 보여 아니 그 <laughs>
방키 오케이. 웰컴 선물 또 주셨어. 어, 감사합니다. 기구를 반대로 꼈네 이거. 어, 팔 층인데 와, 잘 돼 있네요 호텔이. 와, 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라라라 자, 오, 오 좋은데? 야, 혼자 쓰기 좀 과분한데 이거? 자리라리라이야. 아, 근데 욕조가 없네. 욕조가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구만. 아, 야, 과분한데? 자리라리라야. 아, 야, 베란다까지. 웨이. 야, 와, 좋다. 오이. 오이. 자, 이제 짐을 좀 풀고 저녁 식사 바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웰컴 쿠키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서, 이야, 중국 좋다. 예. 바로 또 여기서 주신 티셔츠를 또 입어주는 게 예의입니다. 예의. 예. 위. 먹을 게 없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어 생각보다 어 맛있게 해주십시오. 응?
맛있나?
이거 뭐 괜찮아. 이거 아까 이거 하나 이거 딱 하나 맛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여기가 지금 이제 training area area 예, 훈련장인 것 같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미쳤다. 훈련장. 우와. 다이 한 지금 한 사오십 개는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중국에서는 역도가 인기 종목이어서 그런지 지금 숙소도 그렇고 경기장도 그렇고 다 거대거대합니다 지금은.
세계선수권보다 규모가 큰데요. 어, 그러니까.
아, 리허설 하나 보네. 여기 이제 밥 먹고 이제 여기서 쉬. 오, 저, 오, 좋다.
밥 먹는 게.
잘 해놨다. 야, 이 정도면 올림픽급인데. 오이.
우먼 잠깐 나와봐.
와, 지금 여기 경기장인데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우와, 미쳤다. 우와, 진짜 크다.
시합장 더 크다.
어.
올림픽이랑 비슷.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예. 아, 목이 좀 아직도 좀, 아, 아프네. 큰일 났네. 체중 재고 아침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비가 오네. 예. 저녁 늦게 저거 도핑해가지고 어, 랭킹권 다르네.
새벽에 끝났습니다.
어제 저녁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 아.
대한민국에서는 어, 여기에 어, 흡연 금지 이렇게 써졌을 텐데 여기는 뭐 뛰어내리지 말라, 뭐 던지지 말라 이렇게 써져 있네. 어. 아시아 선수권 첫 번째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췌이야 감사합니다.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 호텔에서 지금 우산을 좀 빌리고 있습니다.
바로 옆이야. 엄청나니까 그냥 저, 저 돌 있는
Let's go. 와, 뭐 비가 오고 그래 아침부터. 아 참. 에, 연습장 도착해서 오늘 기분 좋게 일 번에서 에, 훈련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른 선수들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훈련을 좀 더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어, 도저히 땀이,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제가 지금 현재 저는 살짝 탈수 증상이 올 것 같아가지고 오늘 훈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햄스트링 살짝 올라온 것 같아서 살짝 스트레칭 좀 해주고 아, 끝낼게요. 예. 우리 김민수 윤하재 선수 어디가 아프신가요?
무릎이 아픕니다.
아, 그러지 마라.
좀 더 밑에 쭉?
네. 아! 친구들끼리 보기 좋다야. 도합 삼백입니다. 도합 삼백. 예, 감사합니다. 또 저희 한국 대표팀 하나씩 다 입으라고 하나씩 다 줬네, 티셔츠를. 아시아 선수권에서 자체적으로 주시는 것 같은데 이름 찾아서 체크하면 옷 준대요, 공짜로. 네. 아, 谢谢谢谢您 谢谢您. 어, 공짜로 어, 핑크. 예. 감사합니다. 네.
팬티.
오? 빤스? 빤스는 야, 이거 완전 그거네? 잠깐만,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텐 달러?
예.
텐 달러? 아, 谢谢您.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사기인데?
좋아요, 이거.
왜냐면 이게 튀어나와 있잖아, 지금 이게. 봐봐. 아, 여기 와서 벌써 티셔츠를 공짜로 세 장이나 받아버렸네. 개꿀떡. 오늘 첫 번째 훈련 이렇게 마치고 바로 점심 식사하고 오늘 좀 푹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후에 내리 쭉 쉬었습니다. 바로 어, 저녁 식사.
작년에 좀 태물했어요.
어.
결혼 생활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사우나 어떡하노, 사우나.
이렇게?
장산 이 일차.
아직 목이 좀 안 좋아서 목 쪽으로 이제 좀 마사지를 좀 받으려고 합니다. 네. 가보자, 가보자. 아, 너무 심하다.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보세요. 우리가 있어요.
어, 오늘도 계속 비가 오네. 아니 여기 호텔이 진짜 다 좋거든요. 근데 딱 하나 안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냉장고가 없어가지고 이게 제가 얼음 퍼와서 지금 좀 차갑게 좀 데피고 있어요. 아, 냉장고가 없어. 아마 이 방의 최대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중국에서의 두 번째 훈련입니다. 네, 오늘 살짝 몸이 되는 대로 어, 중량을 한번 타볼 예정입니다. 오늘 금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어제 비와가지고 물이 지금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한국이면 어, 이런 거는 뭔가 좀 그냥 괜찮다 생각하겠는데 살짝 불안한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수들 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출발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이, 야이, 괴물이야. 어. 아, 오늘 Snatch 구십 킬로그램 하다가 허리 살짝 뜨끔해가지고 와, Snatch는 참고 백육십 킬로그램까지 했는데 아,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예. 아, 근데 여기 호텔에서 아, 냉장고를 갖다 줬네. 감사합니다. 네. 저녁 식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에 여유 싹 즐기고 운동 나가보겠습니다. 아이. 그럼 오늘 중국에서의 아시아선수권 세 번째 훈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아, 오늘 훈련 가봅시다. 오늘도. 에.
네, 오늘 훈련 어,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현아 선수 백육십 킬로그램 이백 개 아주 제 끼를 죽여버리네요, 장현아 선수. 네. 그럼 지금 현재 배문 선수가 시합 중이어서 빠르게 지금 응원하러, 예. 지금 여기가 경, 여기 연습장이고 바로 옆에 저기 건물이 경, 경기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산 아시아선수권은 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가 경기장이고 저기 바로 옆에가 훈련장, 그리고 그 뒤에가 이제 호텔, 이런 식으로 쫘르륵 세 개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선수들이 굉장히 편하게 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동선을 갖추고 있어서 막 버스 기다리거나 막 이럴 필요 없이 아주 간편하고 좋습니다. 이제 예, 예, 이런 환경에서 최고의 기록을 낼 수 있도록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리프트 유월 드림스, 예, 감사합니다. 네. 하, 들어왔습니다, 경기장. 어, 역시나 어, 경기장 분위기 좋습니다. 예. 이번 경기장은 아주 굉장히 예, 넓어요. 예. 감사합니다. 어, 우리 배문 선수가 용상에서 금메달 합계해서 삼 등을 아, 못 간다. 축하한다, 문수야. 어. 할 줄 알았다, 형은. 어, 칠십사. 와, 기가 막히더라, 진짜로. 예, 예. 우리 금메달 배문 선수가 처음이지?
예, 저 첫 국제 메달 처음입니다.
국제메달 처음이야?
네, 주니어 이후로.
야, 첫 국제메달을 금메달로 그냥 오늘 용상 금메달로 아주 그냥 합계 또 삼 위 축하한다, 문수야.
예, 감사합니다.
그래, 어, 잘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해, 잘했어.
예, 예, 네, 들뜰 기록이 아니다.
들뜨면 안 돼. 어, 찾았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 좀 휴식을 여기 와서 처음으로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 휴식을 하고 내일 훈련을 아마 진행을 할 건데, 어, 대한민국 선수들이 이제 출전을 하는 경기가 있어서 응원 잠깐 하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역도 경기 티비로 보고 있는데 저희 대한민국 이제 안시성 선수가 팔이 지금 진짜 이 느낌, 이 느낌이었거든요. 아, 근데 재심사를 해가지고 파울을 줘버리네. 너무 빡시다 진짜로. 빡빡하다 진짜. 이, 이, 이. 아, 네, 오늘 점심 먹고 왔습니다. 여기 시합장에서 지금, 아, 여기 연습장에서 이제 루샤오준 어, 브랜드를 이제 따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역도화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타이즈부터 해가지고 무릎아대, 손목붕대 뭐 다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레깅스, 어, 롱, 롱 타이즈를 제가 구입을 했는데 이게 예, 아주 편해요 이게. 어. 하지만 제가 입고 있는 스케일즈보다는 조금 어, 떨어진다는 거, 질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이. 네, 감사합니다. 어. <laughs> 연박이냐?
연박입니다.
어, 고맙다 연락아. 어, 잘 먹게. 어, 고맙다 연락아.
하나, 둘, 셋. 아금.
어, 저 우리 문민희 선수가 마이너스 육십사 킬로그램에서 동메달 세 개를 따버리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 최, 시작. 최, 아, 시, 안 맞아.
아, 기다려봐. 아직 그거 아니라고 얘기를 안 했어 아직.
알았어.
네, 그럼 오늘 사실상 오늘 마지막 훈련입니다. 네.
좋겠다, 마지막 훈련이어서.
좋겠다, 좋겠다.
좋겠다.
그럼 마지막 훈련 지금 바로 떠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최, 최.
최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오전에 운동하고 왔거든요.
아, 또 해?
오후에, 아, 저 오늘 운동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나가서 탄력 훈련 좀 하려고요.
어. 아, 진짜? 좋다. 오늘 딱 오빠는 프로그램 딱 미리 짜놨지, 핸드폰에다가.
이거 뭔지 알죠? 엠지샷.
이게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요?
아, 오빠 누가 밑에 봐요?
아니, 밑에 보면 안 돼요.
밑에 봐.
앞에 봐야 돼요.
아.
어, 그쵸, 그쵸.
이게 칭수인 줄 알았어.
저도요.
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아, 오늘 사실상 마지막 훈련 여기에서 종료하고 지금 손현호 선수가 마이너스 팔십이 킬로그램 손현호 선수가 오늘 또 세계 신기록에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응원하러 지금 바로 떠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유, 유, 유동주 선수가 Snatch 정말 잘했는데 용상에서 이제 손목이 조금 아파가지고 네, 살짝 아쉬운 경기를 했습니다.
여기 국제대회 나오면 이 김치랑 이 젓갈은 신의 음식입니다. 신의 음식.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가져왔어요, 나가?
부대찌개.
뭐야, 뭐야?
부대찌개.
부대찌개야? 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빨리 와.
괜찮으세요?
어.
와, 지금 여기.
<laughs> 아유, 캐나다에서 오신 분들인데 또 제 인스타를 보고, 아유, 아, thank you, thank you. Bye bye. <laughs> 어, 방금 여기 local, 어, local 편의점에서 큰 거 물 하나랑 어, 코카콜라 샀는데 천이백 원. 좋다 물가. 이, 이, 이. 네, 어느덧 시합 하루 전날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좀 어, 오후에 조금 예, 체중 관리 겸 움직이고 어, 일단 좀 잤습니다. 자고 점심 먹으러 일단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티비에서 마이너스 칠십일 킬로그램 여자 경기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거 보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날씨 너무 좋구만. 예. 에, 오늘 다녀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여기 루샤오준 여기에서 지금 물건을 좀 구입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원래 비싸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 이만 원, 이거는 막 삼천 원, 사천 원. 빤스도 팔아서 저 빤스도 샀거든요. 예, 그리고 이, 이 무릎바닥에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이 팬더 그려져 있어서 희귀템인데 이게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역도화도 지금 쫙 있어요. 역도화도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역도화도 싹 진열돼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대망의 시합 날입니다. 네, 잠 잘 잤고 체중 체크 한번 하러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구 킬로그램 백 정도 네, 나가고 있고 개최 시간까지 아직 좀 많이 남아가지고 어, 어, 수분 조금 뺐다고 지금 몸이 와, 감사합니다. 네. 무릎아대 손목붕대 다 챙겼고 개최 갑시다. 개최 let's go. 어, 가장 높은 층 꼭대기에서 네, 개최 네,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개최가 사 번이어가지고 좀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계측 끝났습니다. 체중 백구 킬로그램, 백구 킬로그램 한 백오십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예, 타이즈 입고 재다 보니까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는, 예, 봐줍니다. 그래서 바로 배고파 죽겠어. 지금 첫 식사 하루. 아, 뭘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시아선수권 시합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어, 여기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仲裁主席、技术委员会委员奥尔加·索罗维耶娃。
됐다.
握住棒子后要保持全场安静，不要大声呼唤及鼓掌加油，因为这时是运动员调整及整个世界。
Majority decision, no load. With a technical stop. After jury's review, the first attempt of Seoul, Republic of Korea, is good lift.
经仲裁同意，四号韩国徐学义第一次视觉。
Second attempt, Uzbekistan.
No
고생했다, 연아가.
형님 제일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아, 참마 아쉽다. 아, 최선을 다했고 어, 힘을 끝까지 썼습니다. 힘을. 그래서 뭐 아쉬움이 크지만 남김없이 써가지고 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았습니다. 예. 일단 다행인 건 어디 다친 데가 없다는 거. 예, 다치는 데가 없어서 바로 시합을 또 준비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일 번이고. 예. 아, 십오가 좀 아쉽겠다. 아쉽다. 와, 씨. 미쳤다. 아니, 완벽하게 했거든요, 지금. 예.
기록이 몇이에요, 어머니?
아, 이거 좀 심했다.
삼십이에요, 딱?
이거 그냥 주라, 성공.
아,
아, 이거 성공 줘야 돼, 이거는. 봐봐요. 예? 네, 폐회식을 하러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맛있어! 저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아쉽지만 어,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 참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은 경기일 것 같습니다. 시합일 것 같아요. 예. 이제 저는 한국으로 귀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최, 최. 락다리. 어? 네. 어, 괜찮다. 음. 어, 다행이다. 마지막에 될 수도 있기에 찍어야지. 네, 이제 선수촌 도착해서 모든 짐을 다 빼서, 예, 다시 원래 제가 있던, 예, 저희 집으로 그리고 경산으로, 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를 다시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제는 진짜 저희 기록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최대한 다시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어, 노력을, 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언젠간 그쳐.